재미로 보는 재봉틀 방송 단동, 단동이가 돌아왔어요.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제가 그린 패턴도 아니고 제가 구매한 원단도 아닙니다. 네이버 밴드 다온에서 저에게 원단과 패턴을 후원해 주셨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앞광고를 보고 계십니다. 다온에서 후원해준 패턴입니다. 여성 츄러스 시보리 점퍼랑 아동용 츄러스 시보리 점퍼입니다. 말 그대로 여기 네크라인에 그 시보리가 들어가는 그런 패턴이 되겠죠. 얘는 이제 44부터 100 사이즈까지 있고 아동용은 90부터 150 사이즈까지 있습니다. 안감 누빔지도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얇은 소매 부분에 들어가는 안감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메인 원단은 요거입니다. 오, 아니 엄청 많이 주셨어요. 저 무슨 이불 만들어도 <laughs> 이불 만들어도 될 정도로 되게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하스솜으로 제작이 됐다고 해요. 하스솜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이 발음이 조금 힘들긴 한데 처음 저도 들어봤는데 막솜하고 좀 다르다고 해요. 양면에 모두 코팅이 되어 있어서 원단 밖으로 솜이 튀어나오는 거를 방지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우리가 재봉하거나 자르거나 이렇게 박을 때 노루발에 끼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해요. 저도 이렇게 직접 해봤는데 노루발에 하나도 끼지도 않고 그리고 재봉할 때 이 솜이 걸리는 일도 없습니다. 하스솜은 일반 솜보다 좋고 재봉하기 편한 솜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앞쪽에는 싱글 이중지를 이렇게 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스솜을 대서 누빈 원단이에요. 얘는 이제 안감을 함께 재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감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만져보면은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제가 손이 굉장히 거친 편이거든요. 이런데 이렇게 쓱쓱 해도 솜이 걸리는 일이 없습니다. 걸려라 걸려라. 근데 물론 이렇게 잡아 뜯으면은 이게 솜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솜을 <laughs> 잡아 뜯을 일은 없잖아요. 애들은 좀 뜯겠네요. 애들은. <laughs> 근데 어차피 우리가 안감을 댈 거기 때문에 제법 되게 부드러워요. 직접 느껴보세요. 이렇게. 시보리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시보리가 굉장히 짱짱해요. 시보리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다온 이 매장은 2017년부터 거래했던 곳이에요. 근데 사장님은 몰라. <laughs> 사장님은 모르고 저 혼자 서문시장 가면은 항상 들려서 시보리랑 그 맨투맨 티셔츠 만드는 요런 다이마루 원단 있잖아요. 다이마루 원단 항상 여기에서 다 사왔었습니다. 여기가 뭐라고 표현하지? 아무한테도 알려주기 싫은 곳? <laughs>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 디귿 니은이라고 그냥 이렇게 초성만 얘기를 하고 그랬었어요. 알려주기 싫었어. <laughs> 왜냐 원단 질이 좋아요, 진짜. <laughs> 원단 질이 좋습니다. 만약 대구에 사시는 분들은요, 서문시장 가면은 요 집 꼭 들리세요. 들리면은 이제 이렇게 원단 사잖아요. 그럼 무료 패턴도 줍니다. 저 되게 많아요. <laughs> 무료로 거기 다온에서 받아온 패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사장님은 몰라요. <laughs> 그러면 이제 요 여성 츄러스 시보리 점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앞광고를 받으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광고가 들어왔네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남다른 sewing class 네이버밴드 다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빠빠빰.
용 이렇게 후드티와 함께 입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깜찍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밑에 골덴 치마를 입어줬는데 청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은 조끼를 만들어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소매를 지금 한쪽은 고무줄을 튕겨줬고 한쪽은 고무줄을 튕겨주지 않았는데 느낌이 살짝 달라요. 뒤쪽은 주름이 들어가서 실제로 입어보시면 얘가 착 감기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바람이 숭숭 이렇게 많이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 앞쪽도 마찬가지로 주름이 들어가 있어서 얘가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소임 넥워머를 함께 입어줬더니 좀 더 목이 따뜻한 느낌이 나죠. 옆모습입니다. 반대편, 뒤쪽 한번 벗어볼까요? 여기가 이렇게 야구 점퍼처럼 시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옷은 굉장히 영한 느낌의 <laughs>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55 사이즈로 만들었고요. 안감에 누빔지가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모두 모두 행복한 연휴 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게요.